그래서 월요일 날 어, 사셔서 지갑에 안 보이게 잘 넣어두시면은 그게 어떠한 내 일주일 동안의 부적이 되실 수도 있으세요. 그래서 로또가 돼도 좋은 거고 어, 내가 일주일 동안 시끄러운 일이 없어도 좋은 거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해서 비방을 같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일산에 있는 점잘 보는 언니 여빈아씨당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제 멘트를 다 뺏어 가시는 거죠?
네. 네, <laughs> 네.
음, 어, 선생님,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텐션이 이렇게 좋은데, 뭐, 성적과는 무관하다는 거.
아, 네, 완전 무관합니다.
어,
<laughs> 틀릴 수도 있어요. 악플 다셔도 돼요.
어, 그럴 수 있, 어, 어, 이런 마음가짐 좋습니다, 선생님.
괜찮아요? <laughs> 네네네.
자, 오늘 들어갈 번호는, 음, 뭐, 재밌으면 됐죠, 그쵸?
네. 어, 그것도 재밌으면 됐죠.
어,
한 주 희망으로 사는 거예요, 여러분.
어, 어, 선생님 너무 텐션이 올라갔어.
다 그런 거예요. 네. 알았어요.
어, 진정하시고.
네.
음, 자, 천백삼십육 회입니다.
아, 네. 어, 제가 한번 신령님을 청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좋아요를 누르자, 구독도 누르자, 지금 바로 누르자. 삼, 칠, 어, 십칠, 이십삼, 이십칠, 삼십일, 삼십이, 사십삼이 되겠고요. 띠로는 토끼띠, 뱀띠 여러분들 어, 특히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토끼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재가 들면서 되게 시끄러우실 거예요. 주변으로다가. 그럼 뭐 금전으로다가 시끄러우실 수도 있고, 로또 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어떠한 비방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월요일 날 어, 사셔서 지갑에 안 보이게 잘 넣어두시면은 그게 어떠한 내 일주일 동안의 부적이 되실 수도 있으세요. 그래서 로또가 돼도 좋은 거고 어, 내가 일주일 동안 시끄러운 일이 없어도 좋은 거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해서 비방을 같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뱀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로또를 사셔가지고 어, 오히려 그 깊숙이 박아 놓으세요. 박아 놓으셨다가 일주일 지나고 나서 보시면은 더 좋은 게 왜 그러냐면 금전적인 기운이 그런 걸로 인해서 올라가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운을 같이 올리시면서 로또가 되지 않아도 금전적인 기운이 같이 올라가실 거니까 그렇게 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선생님 그러면 어, 띠에 맞는 번호도 한번 불러주세요.
네.
행운의 번호.
아, 네. 토끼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육이 되겠고요. 육으로 끝나는 숫자 좋으시고요. 육으로, 육도 좋으시고, 우리 뱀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랑 오가 좋습니다. 네.
음. 자, 선생님 오늘 번호 잘 나왔는지 오 반기 한번 뽑아볼까요?
아, 그럴까요? 자, 네. 하늘의 기운으로다가 좋은 기운이 드신다고 하시니까 로또 받으시고, 아, 로또 사시고 좋은 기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